천수선향입니다. 요즘 무당이라면 사람들이 무지무지 싫어하네. 종교 뭘까? 무당 뭘까? 예수님 뭘까? 부처님 뭘까? 공통점은 신이다. 우리에게 신은 뭘까? 우리가 모시는 신은 조상신, 기독교, 천주교, 외국인, 인간 숭배하는 대한민국 사람, 불교도 마찬가지다. 왜 불자는들은 교인들을 싫어할까? 왜 교인들은 무당을 싫어할까? 왜 무당들은 교인들 싫어할까? 불교는 믿어라, 절와라, 시주해라, 가 없다. 스스로 믿고 깨달음 느끼는 게 불교다. 스님이 불교 오세요, 부처님 믿으세요 하진 않는다. 교회도 마찬가지다. 스스로 믿고 깨달음 느끼는 게 교회다. 근데 교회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은 항상 우리 곁에 있다고 하더라. 무당은 굿해라, 부적 써라, 네 조상이 옆에 있다. 그게 문제다. 하지만 안 그런 무당도 있고 안 그런 교인도 봤다. 진짜 예수님 믿는 교인은 나의 신령님도 존중해준다. 깍아내린 교인은 없다. 사이비 예수쟁이들만 예수님 빼고 깍아내리더라. 반성해라. 종교는 내가 선택하는 거고 신에 똑같다. 불교나 예수님이나 무속인 신령님도 똑같다. 종교는 존중되어야 된다. 내가 믿는 신이 최고야 하지 말자. 그런 사람들은 종교를 가질 자격이 없다.